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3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대답하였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이요 나의 아버지인 다윗이 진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을 모시고 살았다고 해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그 큰 은혜로 그를 지켜주셔서 오늘과 같이 이렇게 그 보좌에 앉을 아들까지 주셨습니다. 그러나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내가 아직 어린아이인데도 나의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서 주님의 종인 나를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나는 아직 나가고 들어오고 하는 처신을 제대로 할 줄 모릅니다. 주님의 종은 주님께서 선택하신 백성, 곧 그 수를 셀 수도 없고 계산할 수도 없을 만큼 큰 백성 가운데 하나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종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백성을 재판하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주님의 백성을 누가 재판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솔로몬이 이렇게 청한 것이 마음에 드셨다. 아멘.
우리가 주님께 구해야 할 단 하나의 축복은 지혜입니다. 가진 게 부족해서가 아니라 지혜롭지 못해서 불행에 빠지는 사람이 많습니다. 지혜는 무엇이 정말 소중한지를 볼 줄 아는 능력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시는 안도현 시인의 나에게 보내는 노래입니다. 너를 위해 내가 불러줄 노래가 있으니 아직은 집으로 돌아갈 때가 아니다. 가야 할 길이 많아서 철길은 꿈쩍도 하지 않고 해야 할 일이 많아서 철도 노동자는 푸른 제복을 벗지 않고 있다. 기다리는 기차는 오지 않았지만 대합실을 이대로 비워둘 수는 없다. 죽어도 누울 곳이 없는 껌파리 소년과 귀싸대기 빨간 능금들을 좌판대 위에 두고 아직은 집으로 돌아갈 때가 아니다. 집이란 돌아가 편히 쉬는 곳이 아니다. 국물을 끓여 먹고 등짝을 데우는 곳이 아니라 단지 떠나야 할 때 구두끈을 조여매는 곳. 떠나지 않고는 돌아올 수 없으니 정작 돌아오려거든 늘 떠나야 한다. 나 아닌 것들을 위해, 아니 나 자신을 위해서도 우리는 한 번도 목숨 걸고 살아본 적 없었다. 다가오는 겨울의 발자국 소리만큼 덜컹대는 유리창 앞에서, 아, 흔들리는 마음 앞에서 칼탄 난로를 피우지 않았다고 투덜대는 것보다는 세상은 내 한 몸이라도 들이밀어 바람구멍을 막아야 하는 곳. 너를 위해 버려도 좋은 내 몸뚱어리 식지 않았으니 아직은 집으로 돌아갈 때가 아니다. 아직은 집으로 돌아갈 때가 아니다. 아직도 우리 사회에서 집은 보금자리가 아니라 나가서 다시 뛰기 위해 신발끈을 동여매는 곳입니다. 보금자리의 부재는 불안과 불행의 원인이 됩니다. 더 늦기 전에 보금자리를 회복하는 대전환이 절실합니다.